블록 레벨 방식의 가장 큰 문제점은 failover하는 과정에서 복제 볼륨을 제어하면서 생기게 됩니다. 즉, 복제 볼륨을 제거하고 붙이는 과정에서 파일 시스템 오류가 발생되는 상황이 매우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러나 RoseMirror 에이치에이의 바이트레벨 복제 방식은 복제 볼륨을 제어하지 않기 때문에 페일오버 과정에서 불필요한 장애 요소를 제거합니다. 자, 이제 복제 볼륨 제어 데모를 보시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화면은 RoseMirror 에이치에이의 관리 콘솔입니다. 이제 왼쪽 로즈 공일 Active 서버의 탐색기와 오른쪽 로즈 공이 Standby 서버의 탐색기를 열고 복제 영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 파일에 대한 속성을 비교해보면 파일의 위치, 용량이 모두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RoseMirror 에이치에이에서는 Active와 Standby 서버의 복제 볼륨이 모두 접근 가능합니다. 그럼 수동으로 서비스를 failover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는 failover 되었고 데이터는 역복제를 시작하였습니다. 로즈 공일 서버의 탐색기를 열어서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탐색기를 통해 복제 볼륨이 모두 접근 가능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바이트레벨 복제 방식을 사용하고 볼륨 제어를 하지 않기 때문에 failover에 따른 파일 시스템 오류 확률을 제거시킵니다. 다시 로즈 공일 서버로 서비스를 원복시켜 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제 볼륨은 모두 접근 가능합니다. 즉, 복제 볼륨을 제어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이며 좀 더 빠른 failover가 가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중인 서비스 그룹을 모두 오프라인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그룹이 중지되어도 탐색기를 비교해보면 로즈 공일 서버와 로즈 공이 서버의 복제 볼륨은 모두 접근 가능합니다. 탐색기를 통해서 파일의 속성, 위치 등이 동일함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최신의 바이트레벨 복제 방식의 RoseMirror 에이치에이를 통해 볼륨 제어 문제로부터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